내 3천만 원, 1억 얼마 이런 돈 받기 위해서 또 거기 이용당하고, 우리 수사기관들 하는 짓거리라고는 그런 사람들 잡아가지고 너 보이스피싱에도 가담했고 너 마약도 판매했어. 말 같지도 않은 소리예요. 안 하는 거야.
김우중 씨 그렇게 잘 털던데.
그러니까 그따위 쉬운 사건 가지고 뭘 조사를 하네 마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 해줘요.
사건 안 맡기셔도 알림 설정이라도 해달라고.
네, 건은 뭐 아니 사건을 맡겨야 돼. 네. 일을 하는 그걸 이제 또 어떤 채팅 어플 통해서 이제 그 만난 여자애가 내 유흥업소에서 일하는데 얘기하고 그래도 좋아 이렇게 하면서 이제 언제 만나자 막 하면서 계속 얘기하다가 근데 오빠 나 여기서 지금 나가야 되는데 얼마만 좀 그거 해주면 이제 대신 오빠가 뭐 이렇게 여기 와서 실제로 그 결제를 하는 것처럼 좀 해주면 내가 그 시간에 도망을 가겠다.
네.
이렇게 어디 모텔로 그러면 거기에 방 잡고 뭐 결제를 해놓으면 내가 그쪽으로 가는 뭐 이런 시스템으로 그때 같이 도망가자 뭐 있다 <laughs> 소리 한 그거 돈 붙여주고 했는 거 사건이 있어요.
네. 아.
예, 그 다 어차피 뭐 중국 베트남 놈들 아니면 이런 놈들이 다 문자 보내가지고 남자 다 남자야 얘들 기본적으로. <laughs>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돈을 이제 붙여줬죠.
아. 네.
붙여주고 나서 그래서 이제 왔던 사건 중에 그 자기가 이제 성매매가 되는지, 첫째는 성매매 고의가 없잖아요.
그렇죠.
성매매 하려고 한 게 아니고 얘를 구해주려고 한 거잖아요.
그렇죠.
예, 두 번째는 성매매는 미수범 처벌 규정이 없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돈만 털린 거지 너는 성매매는 당연히 아니고 어떤 보이스피싱에 너가 이제 관련돼 이게 당한 것이다.
음.
그래서 그런 것에 대해서 이제 한 사건도 있고.
보이스피싱에서 회복을 한 경우가 있나요?
네. 일단 보이스피싱이 이제 여러 가지 형태로 나뉘는데, 첫 번째 이제 보이스피싱, 그러니까 말로 최소한 전화를 들은 경우, 목소리를 들은 경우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렇게 이제 당한 경우는 그 돈을 전달해주기 위한 전달책 또는 그 돈 빼나가는 인출책들이 있어요.
네.
이런 사람들은 오프라인에서 뛰어다니기 때문에 경찰들이 이 친구들은 거의 다 잡아요. 근데 이거 전달책, 인출책으로 지금 보이스피싱으로 우리 다 엮이잖아요. 이 사람들이 여기 초범이라도 요즘 막 실형 나와요.
네.
이거 사기죄 정범으로 이 사람들이 한 건당 10만 원, 15만 원, 많게는 20만 원 받고 이거 돈 들어다 날라주잖아요.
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잡아요.
어.
그럼 이 사람들 통해서 1,000만 원씩만 10건만 날라도 1억이죠.
네.
근데 이 사람은 한 건당 20만 원 받았어요. 10건 했어. 자기 이득 200만 원이야. 그리고 이런 일 하는 사람들이 돈이 있어서 이거 하겠어요?
없으니까 하죠.
네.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이 사람들한테 피해 회복 받아봐야 얼마 받겠어요?
아.
뭐 한 1, 2천. 네? 진짜 많이 받으면.
이런 경우가 그나마 피해 회복.
아, 그게 그나마.
예, 우리가 이런 형태의 오프라인이 같이 가미된 보이스피싱 말고 여러분들 많이 얘기하는 스미싱의 형태 있죠.
네.
스미싱은 SMS 문자 메시지로 일어난다고 해서 이제 스미싱이죠.
네.
물론 뭐 정부 24 사칭하는 거, 그 다음에 음식물 쓰레기 사칭하는 거, 무슨 어디가 결제됐다 연락해라, 뭐 클릭 그거 링크 나오고 이런 것들, 심지어 경조사 뭐 별의별 거 다 있어요 진짜.
네.
와 진짜 이놈의 새끼들 진짜 밥만 먹고 이것만 연구하니까 누르고 클릭하고 하면은 내가 정보 다 알려줘서 그 사람들이 바로 즉시 대출 실행하고 돈 다 빼나가고 이걸 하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이놈들을 헤드를 잡으러 안 가면 내가 회복을 하나도 못 받는 거예요.
헤드를 못 잡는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근데 그게 해외에 있어서 그런 건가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 진짜 누차 말씀드리는데 못 잡는 게 아니고 안 잡는 거예요. 우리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전 김호중 팬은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그러니까 호중이처럼 그냥 별것도 아닌 사건 가지고 지랄 발광 좀 하지 말고, 지랄 발광은 좀 심한가요?
네. 네.
하여튼 그 별것도 아닌 사건 그거 뭐 자기들이 뭐 다 털어가지고 엄청 뭐 그렇게 이제 조사하는 것처럼 그따위 쉬운 사건 가지고 뭘 조사를 하네 마네 수사관 한 명만 해가지고 하면 되는 사건을 그 지랄을 하시지 마시고 무조건 보이스피싱 전담팀 개설이 1번입니다. 우리나라에 필요한 거.
음.
이걸로 인한 피해가 이렇게 많은데 보이스피싱 전담팀을 경찰청 또는 검찰청에 무조건 만들어서 그놈 새끼들 잡으러 해외로 떠야 되는 거예요.
네. 네. 음.
또는 이 안에서 우리가 화이트 해커들이나 이런 사람들 이용해서 그 새끼들 IP 추적하고 다 못하게끔 또 AI 기술 개발해서 그 사람이 직접 결제를 하는 것이냐, 이놈들이 이제 중간에 끼어서 해외에서 이게 이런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잖아요. IP. 이 사람 분명 한국 사람이야. 한국에서 이게 다 됐어. 근데 이거 톨로 들어오는 이 주소는 해외인 거야.
네.
그럼 이거 일단 정지시켜보고 확인해보는, 또는 AI가 이걸 걸러주는 이런 앱 만들 수 있잖아요. 수사팀에서는 이 IP를 추적을 못한다고 말 같지도 않은 소리예요. 안 하는 거야. 국제공조에서 이 새끼들 잡으러 가면 그거를 외교적으로 일으키고 이 전담팀을 해서 이런 쓰레기 같은 놈들을 다 청소해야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이 얼마나 피 같아요. 내가 그게 없으면 이 자본주의 사회가 우리가 돌아가요?
음.
그 자본이라는 무형의 그 눈에 보이지도 않는 그 땡땡땡땡 이걸로 모든 사회가 이제 경제적인 부가가치를 일으키고 다 하잖아요. 그 사람 그렇게 피같이 벌었는 그 숫자를 인터넷에서 몇 가지 조작해서 다 자기 걸로 그 숫자를 옮기는 순간 이 사람은 인생이 망가지고 끝나잖아요.
네. 그쵸.
이거를 나는 전담팀을 구성을 안 하고 기획수사를 안 한다는 거에 대해서 정말 우리 수사기관은 정말 크게 반성해야 되고, 국회의원분들은 이런 거에 대한 특별법을 만들고 전담팀을 구성하고 맨날 지들끼리 시잘데기 없는 특검 한다고 지랄하지 말고 좀. 아니 그러니까 잘못한 거 있는 거는 특검 해야 되는 건 맞는데 그런 특검도 중요하지만 이런 거.
그쵸. 음.
정말 서민들이 밑에서 피눈물 흘리고 있는 거. 이런 것들에 대한 특검 차라리 아니면 전담팀 구성, 이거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무조건 회복할 수 있습니다. 안 하는 거라니까요.
그렇게 변호사님 말씀대로 지금 놔두다 보니까 최근에는 이제 보이스피싱범들이 그 마약까지 이제 판매해서 연결지어서 마약도 판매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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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그러니까 이제 점점 자기네 세상이 돼가고 있는 것 같은데 냅두니까.
그러니까요. 예.
근데 마약이랑 보이스피싱이랑 관계가 있나요? 이게 어떻게?
그러니까 뭐 이런 거죠. 기본적으로 이 사람이 이제 보이스피싱 당했잖아요.
네.
보이스피싱 당했으니까 그 사람한테 이제 다시 또, 야, 그러면 너 내가 돌려줄 테니까 너 이거 좀 실어 날라. <laughs> 이거 하는 거지.
<laughs> 아, 그렇게.
예.
아,
그러니까 이거 또 던지기 몇 번 던지기 이용 당하는 거죠. 어디 가서 너 이거 누구한테 받아서 어디 가서 어디 강남에 어디에 뭐 저쪽에 놔둬. 그러면 거기에 놔두고 오면 내 지금 이제 운반책 한 거예요, 지금.
네.
예. 그리고 그렇게 되니까 이제 더 또 말려 들어가는. 너 지금 마약, 너 마약에도 손댄 거야. 뭐 이지라면서. 그리고 또 이용하고 나는 그 돈 받으려고 내 3천만 원, 1억 얼마 이런 돈 받기 위해서 또 거기에 이용당하고.
어,
근데 우리 수사기관들 하는 짓거리라고는 그런 사람들 잡아가지고 너 보이스피싱에도 가담했고 너 마약도 판매했어.
네.
이걸로 엮어가지고 이 새끼 실형 때리고. 이게 할 짓이에요, 이게? 네. 이게 할 짓이냐고요, 정말. 반성해야 되지 않을까요, 정말. 네.
이게 좀 크게 문제가 있네요.
네. 그리고 또 다른 형태, 대마 같은 거 이렇게 샀잖아요.
네.
구매자들 리스트 이제 놔두고 있다가 얘들한테 이제 너 얼마 돈 붙여.
아,
너 이제 안 그러면은 너 이때까지 샀던 거 전부 다 경찰이 이른다.
아,
심지어 우리 지난 영상에 한참 전에 그거에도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1,000만 원인가 2,000만 원 넣고 이제 넣으면은 또 이제 얘들 하는지 이제 계속 더 넣게 이제 하는 거. 넣고 나서 밤에 너무 이제 살 떨리고 해가지고 이제 우리 회사에 연락 와가지고 변호사님 이거 제가 마약으로 처벌받나요? 막 이러면서 이제 돈을 더 넣어야 되나요? 이렇게 와가지고 바로 그만 여기서 스톱 안 넣어도 되고 그 다음에 나하고 같이 가서 자수하고 하면은 너 충분히 뭐 들어가고 그러지 않아. 네가 자수하고 반성하고 하는 거니까 해서 다 전부 다 기소유예 받고 그거에 대해서는 털린 건 어쩔 수 없지 이제. 그래도 마지막에 3천만 원 보내기 전에 막아줬잖아요. 예.
아, 3천만 원을 또 보내는.
마지막에 미친 새끼들이. 물론 그 보이스피싱 가담한다는 게 어느 정도 우리가 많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절대 용서 못 받아요.
네.
하지만 그 사람들은 진짜 그냥 팔다리도 아닌 이 손톱 발톱에 불과해. 이 대가리 잡아야 될 거 아니에요. 이 대가리.
네, 그렇죠.
싹을 말려버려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 할 수 있는 걸 안 하니까 진짜 짜증나는 거예요. 네, 화가 나.
변호사님, 이게 피싱이나 이런 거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긴 있나요?
그러니까 이게 이거 예방하는 방법은 기본적으로는 이런 피싱의 형태나 유형들에 대해서 조금 인지를 하면서 없어. 그러니까 이 새끼들을 다 잡으러 가야 된다. 다 없애야 된다니까 이 형태를.
근데 왜 안 잡나요?
끝나는 거야. 예.
김우중 씨 그렇게 잘 털던데.
그러니까 그런 쉬운 거 하지 말고 말 같지도 않은 거.
<laughs> 근데 진짜로. 아니, 지금 이 사건을 얘기하면서 예방 방법은 없는데 그렇다고 잡지도 않고 없네요.
예. 예. 그러니까 이 진짜 이거 큰 문제인데 나는 언젠가는 될 거라고 보는데 그게 좀 더 빨라졌으면 하는 마음이에요, 정말로. 그러니까 우리 특히 여러분들 이건 어떤 문자나 여러 부분에서 무조건 내 개인정보 달라고 하거나 어떤 돈과 관련된 어떤 내 검찰, 경찰 이건 너무 이제 올드한 버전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수사관이라고 하면 검찰, 경찰에서 왜 돈 달라고 해? 돈, 또는 돈과 관련된 거 이런 거 나오면 무조건 피싱이에요. 이거는 목적이 돈.
그 어느 변호사님도 당했다고 하던데요.
그러니까
공지송달. <laughs> 진짜로.
진짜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사람이 어떤 내가 어떤 순간에 뭔가 이게 딱 맞는 게 나타나면 아 진짜 누구라도 그럴 수 있다니까요.
아이고.
그래서 이놈들을 정말 쓸어버려야 돼요. 우리 사회에서 제발 우리 국회의원분들, 검찰, 경찰 이런 수사기관들 진짜 보이스피싱범 없애는 거 국가 과제로 좀 삼아서 좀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